자, 좀 쉬었습니까? 자, 함수의 개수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앞서서 했던 것들을 좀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이거 어, 그냥 함수. 아무 조건이 없어요. 그냥 함수예요. 그냥 함수야. 자, A 집합은 일, 이, 삼이고 B 집합은 일, 이, 삼, 사, 오. 선생님이 앞서서 했던 어, 순열과 조합까지 연결해서 설명하려고 지금 끊었어요. 자, A 집합에서 B 집합으로의 함수의 개수를 물어봤어. 이 F가 함수래. 그 함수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유일하게 대응되기만 하는, 하기만 하면, 오직 하나씩만 대응되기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일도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가 몇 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오 가지. 이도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가 이게 중복, 이 같은 방향으로 향해도 되니까 다섯 가지. 삼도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일, 이가 선택했던 놈들을 선택해도 되니까 다섯 가지가 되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계산되었습니까? 함수의 개수라고 하는 것은 함수의 개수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됐습니까? 일도 다섯 가지, 이도 다섯 가지, 삼도 다섯 가지 해서 오가 오의 세제곱 이렇게 됐죠. 즉 다시 말하면 오 파이 삼. 이거 뭐예요? 중복 순열 기억납니까? 중복 순열 삼, 오에이치 삼, 오에이치 삼 이렇게 됐었죠. 그리고 나서 여기가 꼭 뭐로 보였어요? 공역의 개수. 여기는 어, 정의 개수. 개수. 어, 그 다음에 우리가 함수라고 하는 것은 중복순열이다. 중복순열이다. 함수는 중복순열이다. 함수는 중복, 중복순열이다로 공식을 세워놨던 게 기억납니까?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우리가 뭐예요? 일 대일 함수라고 하는 것을 생각했었죠. 일 대일 함수라고 하는 것은 A에서 B로 자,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였는데 어떤 상황을 배제해야 돼요? 일이 일을 선택했을 때 이가 일을 선택하면 안 되죠. 다른 놈으로 가야 된다는 거였죠. 그래서 우리가 일이 선택할 수 있는 가지는 오 가지, 이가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는 일이 선택한 것을 제외한 네 가지, 삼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일, 이가 선택한 것을 제외한 세 가지. 그게 바로 뭐예요? 그래서 바로 이게 바로 순열의 수죠. 일 대일 함수의 개수라고 하는 것은 서로 다른 다섯 개 중에서 어, 몇 개를? 세 개를 뽑아서 나열하는 오 피 삼의 개수와 같았다. 맞, 맞습니까? 이렇게 계산했었죠. 그래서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이렇게 해서 계산했던 거 기억납니까? 자, 이것을 이어서 연장선상으로 간다고 생각해 볼게요. 자, A라는 집합에서 B라는 집합으로 가는데 일, 이, 삼이고 일, 이, 삼, 사, 오가 있어. A에서 B로의 함수인데 어떻게 정의됐냐면은 이렇게 정의됐어. 정의역과 정의역에 있는 원소가, 자, 누가 커? 정의역에 있는 원소, 큰 원소는 큰 놈의 함수값이 크다. 에프아이가 에프제이보다, 아, 에프제이가 에프아이보다 크다. 큰 놈의 함수값이 더 크, 크다. 큰 놈의 함수값이 더 크다. 큰 놈의 함수값이 더 크다. 바로 증가함수죠. 그것도 특별히 순증가함수. 순증가함수에 대해서 묻는 거예요. 순증가함수. 자, 이것은 어떻게 계산하느냐면, 자, 잘 봐요. 우리가 다시 말하면 일이 만약에 일을 선택했다. 그럼 이는 뭐를 선택해야 돼요? 일을 선택할 수 없고 일보다 더 큰 놈들을 선택해야 되니까 삼을 선택할 수 있겠죠. 삼은 이를 선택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사를 선택하거나 오를 선택해야만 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사를 선택했다고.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순증가라는 거잖아요. 맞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자, 봐봐. 상황들을 몇 가지를, 몇 가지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상황들을 몇 가지를 가지고 얘기를 해볼게. 자, 어, 대응을 몇 개를 보여줄게요. 일이 일을 선택하고 이는 삼을 선택하고 삼은 뭐 사를 선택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 다음에 A에서 B로 함수, 증가함수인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선택했다고 할 수도 있을까요? 일은 뭐, 뭐 이를 선택하고 이는 어, 사를 선택하고 삼은 오를 선택했다고 생각해 볼게요. 얘는 증가함수가 맞죠? 자, 이거는 결국에는 봐봐요. 우리가 이 다섯 개의 구슬 중에서 일, 자, 이 공역이에요, 공역. 공역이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중에서 그냥 만약에 일, 삼, 사를 뭐 하기만 하면, 일, 삼, 사를 뭐 하기만 하면, 뽑기만 하면, 일, 삼, 사를 뽑기만 하면 대응은 결정이 나죠. 왜냐하면 증가함수니까. 이걸 뽑기만 했는데, 이것을 공역에서 뽑기만 했는데 정의역의 누가 일, 이, 삼이 누구를 대응할지 다 정해져 있잖아. 일은 누구로 갈 수밖에 없어. 얘로 갈 수밖에 없고, 이는 얘로, 삼은 얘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 다른 방향으로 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맞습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케이스, 두 번째 케이스 봐봐요. 두 번째 케이스를 봐보면, 두 번째 케이스를 봐보면 얘는 그냥 서로 다른 몇 개 중에서, 자, 얘는 기역 케이스, 얘는 니은이라고 하면 얘는 기역, 니은 이렇게 쓸게요. 기역은 공, 어, 니은은 공역 뭐에서 일, 일, 이, 삼, 사, 오라는 공 중에서 뭐를 뽑은 것과 같아요. 이렇게 대응됐다는 것은 뭐 이 번 공과 사 번 공과 그냥 오 번 공을 뽑아, 뽑기만 하면 결정된 거예요. 왜? 정의역의 일, 이, 삼이라고 하는 아이는 결국에는 뽑은 대로 순서대로 크기 순서대로 대응이 될 거니까. 아, 그래서 이렇게 자, 여기서 보듯이 이 문제에서 보듯이 큰 놈의 함수값이 더 크다. 즉 다시 말해서 순증가형을 나타낸다는 것은 바로 뽑아서 나열하는 게 아니고 뽑기만 하면, 뽑아만 하면 된다. 뽑아만 하면 된다. 이게 바로 뭐예요? 조합이잖아요. 맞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어, 뽑는 대상은 여기 얘가 서로 다섯 개 중에서 세 개를 뽑는 게 되겠죠. 이 공역이 뽑는 대상, 이 정의역이 뽑는 횟수가 되기 때문에 바로 오 씨 삼으로 문제를 풀면 끝나는 거죠. 그럼 오 씨 이와 같고 오, 사, 이, 일에서 답은 열 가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바로 뭐예요? 순증가 함수의 개수가 열 가지라는 뜻이에요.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자, 이건 일 번 풀었어요. 선생님하고 일 번 풀었고, 자, 이 번, 이 번, 이 번 풀어볼게요. 이 번은 뭐예요? 자, 잘 봐. 이 번은, 이 번은 큰 놈의 함수값이 무조건 더 큰 게 아니고 뭐 할 수도 있다? 클 수도 있지만, 클 수도 있지만 뭐도 같아도 된다. 이 바, 이게 바로 중복을 말하는 거예요. 중복. 중복을 허락하겠다는 거예요. 중복을 허락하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뽑기만 하면 되는, 어, 이게 증가함수라고 한 것은 조합인데 이번에는 뭐를 허락해야 되는 거야? 중복을 허락하는 조합이니까 중복 플러스 뽑아 플러스 중, 어, 어, 뽑아 플러스 중복이잖아요. 중복을 허락하면서 뽑아라고 하니까 바로 뭐예요? 중복 조합이 되겠죠. 중복 조합. 그래서 바로 뭐예요? 오 에이치 삼으로 가버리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바로 뭐가 돼요? 여기다 바로 풀어버리면 오 에이치 삼이니까 칠 씨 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계산하면 뭐냐? 어, 칠 씨 삼, 칠, 육, 오, 삼, 이, 일, 샥샥샥, 오, 칠, 삼십오 까지. 뭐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결론을 내리, 결론을 내줄게요. 결론을 내려줄게요. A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일부터 해서 n개, B라는 집합의 개수가 일부터 해서 m개, 그 함수인데, 자, 이 함수가 무슨 함수? 순증가. 함수 f가 순증가, 함수 f의 개수는 바로 순증가기 때문에 중복을 허락한다, 안 한다? 중복을 허락하지 않는다. 그래서 바로 조합이다. 엠씨엔 이렇게 되는 거고, 그게 기역이고 일 번이고, 그 다음 이 번은 뭐예요? 어, 이건 단조 증가라고 해요. 단조 증가, 조 증가. 같은 것을 포함해도 된다는 것을 I, J가 이거일 때 F, I와 에프제이가 무조건 큰 게 아니고 뭐가 들어가도 된다? 같은 것이 들어가도 된다. 이게 단조 증가인데, 다시 말하면 이런 것은, 이런 단조 증가 함수의 F의 개수라고 하는 것은 단조 증가니까 뭐를 허락해? 어, 중복을, 중복을 허락한다. 그래서 바로, 어, 중복조합의 개념이다. 됐습니까? 이렇게 해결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 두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함수 개념, 함수 개념은, 자, 여기서 우리 함수 개념은 크게 몇 가지로 생각할 수가 있어요. 크게 여러분들이, 자, 함수의 개수를 물어봐서 중복순열하고 연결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일 대일 함수와 연결해서 그냥 순열의 개념하고도 물어볼 수가 있어. 그 다음에 순증가 함수라고 해서 조합과 연결할 수도 있고, 단조 증가로 해서 중복 조합하고도 연결할 수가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함수의 개수와 관련된 것은 꼭 주의를 하고 문제를 잘 정리해 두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